대한민국 수립 이후 당시 대통령이었던 이승만이 이전까지 생소했던 개념인 영해권을 설정한 일명 이승만 라인, 평화선을 선포한 오늘은 일월 십팔일입니다. 아, 현대에 들면서 구체적으로 이 영해권의 개념이 수면 위로 떠오른 거는요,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이후입니다. 아, 일본의 무조건적 항복으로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기 때문에 이전 일본의 통치 지역에 대한 결정권은 연합국이 가지고 있었죠. 아, 천구백사십육 년 연합국은요, 한반도 및 독도를 일본의 영토에서 분리했고요, 일본의 배를 독도 근해에 출입 금지시키기까지 했습니다. 아, 그런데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 이 연합국과 일본 간에 체결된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서는 한반도의 독립 승인과 타이완, 사할린 지역에서의 일본의 권리 소멸이 정식 조약문으로 결정되었는데, 여기에 아이, 독도에 대한 언급이 빠집니다. 아, 이를 발견한 우리나라는요, 아, 샌프란시스코 조약 발효 전 대한민국의 해안 자원과 주권을 보호하고 한일 간의 평화 유지를 목적으로 하는 대한민국 인접해양의 주권에 대한 대통령 선언을 선포합니다. 이게 바로 이승만 라인, 평화선이 됩니다. 아, 이승만 정부는요, 해안으로부터 육십 해리까지를 영해권 설정이 가능하다, 이렇게 발표했죠. 아, 이 영역은요, 한반도의 부속 도서가 모두 포함될 정도로 굉장히 넓은 지역이었습니다. 아, 당시에는요, 영해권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지 않았는데요, 통상적으로 한 삼 해리 정도를 설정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승만의 평화선은 <laughs> 무려 이십 배나 넓은 그런 지역이었죠. 물론 이 선언은 반대에 부딪힙니다. 일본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당시 조약이 발효 전이었기 때문에요, 일본은 사실 정식 항의를 할 수 없었지요. 오히려 반대한 것은요, 미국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정부는요, 이에 굴하지 않고요, 평화선 안에서 조업하는 일본인을 막 한국 교도소에 구금도 했고요, 막 일본 어선을 납포하기도 했습니다. 여기 들어오지 마! 이거였죠. 영해권이라는 개념이 뚜렷하지 않은 당시 선제적으로 영해권을 설정했던 이승만 정부. 독도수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써 내려간 것입니다.